안녕하세요. 학생으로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것 중 하나가 돈을 아껴야만 한다는 건데요. 근데 다행히 저는 요리에 굉장히 취미가 있는 편이어서 아주 적은 돈으로도 굉장히 맛있고 풍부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는 15유로로 일주일 버티기 챌린지에 도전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이 많은 학생 여러분들, 또 돈을 아껴야만 하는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그럼 먼저 쇼핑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Balkon und so. Er ist einfach eher weniger schön.
네, 장을 다 보고 왔는데요. 총 13.71유로가 나왔습니다. 제가 일부러 15유로를 딱 안 맞췄는데요. 그 이유가 집에 남은 약간의 식재료들도 이용을 하니까 그 비용까지 계산해서 13유로대에 장을 봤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약간 남은 모짜렐라 치즈라든지 그리고 기타 다른 부재료들까지 포함해서 약 15유로 정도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발골이 다 완료가 됐는데요. 한 번 먹을 정도만 이렇게 랩으로 감싸고 나머지는 한 번에 냉동실에 넣어놓을 겁니다. 그리고 살이 많이 남은 뼈는 끓여 먹을 거예요. 이거 만드는데 진짜 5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. 뚝딱이죠? 한 중국식 볶음밥.
딱 닭칼국수 맛. 면만 칼국수면 진짜 닭칼국수인데. 제 생각엔 이게 양배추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간장 계란밥 많이들 드시잖아요. 이게 아주 작은 차이인데 이렇게 먹으면 이게 또 별미예요.
너무 맛있어. 네, 일주일간의 15유로 챌린지 어떻게 보셨나요? 그래도 나름 맛있게 해먹고 살지 않았나요? 물론 5유로 정도만 딱 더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계속 들긴 했습니다. 돼지고기 한 근이라도 더 있었다면. 그래도 이렇게 집에서 얼마든지 저가로도 맛있는 음식 많이 해먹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챌린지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